아이들만 놀 순 없지.
아, 그거 먹어!
가위바위보.
됐지 않아요? 안 됐어요?
안 되지. 바닥에 다.
아빠, 이거 다 여기로.
조그만 거 하나 어디 갔다. 그래, 좀 쉬었다 가신대.
아, 그래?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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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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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너는 잘하니?
정해진 시간에 어린이집에 맡기고.
그때 한번 좀 뒤져보세요.
평상시에는 오면 그냥 뭐 산책하고 놀이 기구 있는 거 뭐 좀 가고 그랬는데 이렇게 시끌벅적하게 여기서 뭐 이런 놀이도 해보고 저런 놀이도 해보고.
여기저기 뭐 물감놀이나 뭐 색칠놀이나 아니면 저기 거미줄놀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참여할 수 있는 행사가 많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얼마나 재밌어요?
이만.
이만큼 재밌어요.